친구들, 안녕! 우리 부모님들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짝 하브루타도 해보고요. 또 재미있는 놀이도 해볼 거예요. 정말 재밌겠죠? 그러면 출발해 볼게요. 자, 그 전에 선생님이랑 신나게 율동하면서 하브루타송 불러볼까요? 다 같이 music cue 시작! Music cue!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부끄럽고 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하브루타. 부끄럽고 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하브루타. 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우와! 역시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짠, 짜잔! 자, 오늘 선생님이랑 함께 볼 생각동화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림을 보니까 어떤 이야기일 것 같아? 우와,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러면 선생님이랑 그림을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선생님의 커다란 돋보기, 빠밤! 자, 여기 보니까, 오, 이 친구는 누구일까? 오, 개미가 있네요. 또 이쪽으로 오니까, 이 친구는 누구일까? 오, 맞아요. 또, 우와, 이 친구는 누구예요? 그래요, 지네네요. 다리가 많은 지네. 또 이쪽으로 오니까, 아! 여기 있는 친구는 누구예요? 오, 맞아요. 무당벌레가 있네. 자, 이번에는, 우와, 하늘을 날고 있는 이 친구는 누구일까? 오, 맞아요. 잠자리예요. 또 이렇게 위로 가니까, 요? 이 친구는 누구예요?
헉, 그래요. 꿀벌이에요. 우리 그러면 제목도 한번 살펴볼게요. 곤충들아, 같이 놀자. 어? 우리 친구들도 곤충을 본 적이 있나요? 헉, 우와, 어떤 곤충을 보았어? 우와, 그렇구나. 그러면 그 곤충을 어디에서 보았니? 우와, 그랬구나. 우리 그러면 동화 속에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한번 들으러 가볼게요. 자, 제목. 곤충들아, 같이 놀자. 꼬물꼬물 신기한 곤충들. 어디 어디 있을까요? 귀여운 곤충들과 재미나게 놀아요. 향긋한 꽃향기를 따라가면 윙윙 꿀벌, 팔랑팔랑 나비가 있어요. 예쁜 꽃을 간질간질 간지럼도 태우고 달콤한 꿀을 먹으며 놀아요. 파릇파릇 풀잎 위에서는 메뚜기와 팔짝팔짝 뜀뛰기 놀이를 해요. 내가 더 높이 뛸 거야. 반들반들 무당벌레에 점이 몇 개나 있나 세어봐요. 우와, 우리 친구들, 메뚜기는 얼마나 높이 뛸 수 있을까? 오, 그렇구나. 소금쟁이처럼 살금살금 연못 위를 걸어볼까요? 아니면 물방개와 물속에서 숨 오래 참기를 해볼까요? 내가 이길걸. 이번에는 나무로 가봐요. 장수풍뎅이들이 뿔싸움을 하고 있어요. 누가 이길까요? 우쩌, 우쩌. 나무에 찰싹 달라붙은 매미와 함께 노래도 해봐요. 맴맴맴. 신나게 불러봐요. 우리 친구들도 맴맴맴 해볼까요? 시작! 맴맴맴. 바스락바스락 낙엽 밑에는 작은 곤충 친구들이 있어요. 귀뚤, 귀뚤, 귀뚜라미와 귀뚤귀뚤 노래해봐요. 공벌레처럼 몸을 동그랗게 말아봐요.
쇠똥구리는 영차, 영차 열심히 공굴리기를 하고 있네요. 떼굴떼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지네는 꿈틀꿈틀 멋진 춤을 추며 응원을 하나 봐요. 쇠똥구리야 힘내! 땅속에도 곤충 친구들이 있어요. 굴을 파고 사는 땅강아지와 개미들이지요. 땅속으로 쏙 숨바꼭질 해볼까요? 아니면 누가 더 깊이 굴을 파나 내기해볼까요? 여기가 우리 집이야. 마음껏 하늘을 날아다니는 잠자리와 말벌 둘 중에 누가 더 빠를까요? 내가 더 빠르지. 아직 함께 놀지 않은 곤충 친구들은 누가 또 있을까요? 우와! 자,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동화를 들어봤는데 어땠어요? 그랬구나. 그러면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그림들을 살펴보면서 이야기 나눠봐요. 꼬물꼬물 신기한 곤충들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살펴봐요. 우리 친구들도 그림을 보고 곤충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같이 한번 살펴봐요. 자, 오, 어떤 곤충이 나왔나요? 그래요. 꿀벌도 나왔고요. 또 나비도 나왔고요. 오? 이 친구들은 누구였지? 그래요. 메뚜기도 나왔고요. 또 무당벌레도 나왔지요. 어? 이 친구는 누구예요? 맞아요. 물 위를 걷는 소금쟁이랑 물방개도 나왔네. 응? 지금 여기 뿔싸움하고 있는 이 친구들은 누구였지? 그래요. 장수풍뎅이. 또 옆에는 매미네요. 맴맴맴. 우와, 이 친구들은 누구였지? 그래요. 귀뚤귀뚤 귀뚜라미랑 공벌레도 있었네요. 우와, 열심히 공굴리기를 하는 이 친구는 쇠똥구리. 또 지금 다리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 이 곤충은 지네. 그래요. 지네도 있었네요. 또, 오, 이 친구들은 누구지? 맞아요. 땅속에 숨바꼭질하는 땅강아지랑 개미도 있었네요.
우와, 이 친구들은 누구예요? 헉, 그래요. 잠자리도 있고요. 말벌도 있었네요. 우와. 이렇게 선생님이랑 동화 속에 나왔던 곤충들을 다시 한번 살펴봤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다양한 곤충 친구들을 만나보았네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짝 하브루타를 해볼 거예요. 우리 그 전에 신나게 율동하면서 하브루타 chant 함께 해볼게요. 다 같이 뮤직 큐!
내 생각은 어때? 하브루타 친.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넌 뭐뭐뭐뭐뭐뭐라고 생각해. 아하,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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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이지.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와! 역시 우리 친구들 잘한대요. 우리 친구들 짝 하브루타 할 때 꼭 사용해야 되는 문장 세 가지. 내 생각은 어때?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그렇구나. 이 세 가지 문장 꼭 사용해서 짝하브루타 재미있게 해봐요. 자, 이번에는 드디어 짝하브루타를 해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짝하브루타가 무엇일까? 그래요. 짝하브루타는 짝과 함께 질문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대답하는 아주 아주 재미있는 활동이에요. 그러면 어떤 질문으로 짝하브루타를 할지 질문을 먼저 들어볼게요.
어떤 곤충이 가장 신기했나요?
아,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떤 곤충이 가장 신기했어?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랑 짝이 되어서 짝하브루타를 해볼 거예요. 그 전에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 먼저 보여줄게요. 생각아, 생각이는 어떤 곤충이 가장 신기했니? 우리 생각이 생각은 어때? 저는 나비가 제일 신기했어요. 어허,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했어? 왜냐하면 나비의 날개는 정말 다양한 무늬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허, 그렇구나. 아빠, 아빠는 어떤 곤충이 가장 신기했어요? 아빠 생각은 어때요? 아빠는 장수풍뎅이가 가장 신기했어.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왜냐하면 서로 뿔싸움을 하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기 때문이야. 아하, 그렇구나. 이렇게 우리 엄마, 아빠랑도 짝이 되어서 짝하브루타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친구와는 어떻게 짝하브루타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야, 네 생각은 어때? 나는 소금쟁이가 가장 신기했어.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소금쟁이는 물에 빠지지 않고 물 위를 걸을 수 있기 때문이야. 아하, 그렇구나. 네 생각은 어때? 나는 공벌레가 가장 신기했어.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공벌레는 공처럼 몸을 동그랗게 말 수 있기 때문이야. 아하, 그렇구나.
와, 이렇게도 짝과 함께 짝하브루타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럼 다음에는 친구와도 함께 짝하브루타 재미있게 해보세요. 와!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재미있는 하브루타 놀이를 해볼 건데요. 어떤 놀이냐면 바로바로 하브루타 수수께끼! 우리 친구들 수수께끼 해본 적 있지요? 오늘은 어떤 하브루타 수수께끼를 해볼 거냐면 선생님이 비밀 상자에 곤충 그림들을 넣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곤충 그림 하나를 뽑을 거예요. 그래서 뽑아서 나온 그 곤충을 가지고 선생님이 힌트를 주면서 수수께끼를 낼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의 수수께끼를 듣고 어떤 곤충인지 맞춰보는 거예요. 와, 재미있겠죠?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맞추면 하브루타 수수께끼 박수 쳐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자, 하브루타 수수께끼 잘했다! 이렇게 박수 쳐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하브루타 수수께끼 해보러 갈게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하브루타 수수께끼 할 준비 되었나요? 네. 자, 선생님이 여기에 비밀 상자를 가져왔어요. 짠, 짜잔. 자, 이 비밀 상자 안에는 선생님이 아까 동화 속에 나왔던 곤충들의 사진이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를 뽑아볼게요. 그리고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세 가지의 힌트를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곤충이 어떤 곤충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선생님이 하나의 곤충을 뽑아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뽑았어요. 자, 이 곤충에 대해서 힌트 줄게요. 자, 첫 번째 힌트. 이 곤충은 한 글자예요. 이 곤충의 이름은 한 글자예요. 자, 그리고 이 곤충은 꽃에 꿀을 좋아해요. 이 곤충은 꽃에 꿀을 좋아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 힌트. 이 곤충은 몸에 뾰족한 침이 있어요. 몸에 뾰족한 침이 있어요. 자, 이름이 한 글자이고 꽃에 꿀을 좋아하고 몸에 뾰족한 침이 있는 이 곤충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잘 안 들리는데 다시. 하나, 둘, 셋! 와, 맞았어요. 이 곤충은 바로 짠짜잔 벌이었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대단한데요. 자, 그렇다면 비밀 상자에서 하나의 곤충을 또 뽑아볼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슝, 슝. 자, 이 곤충에 대해서 힌트 줄게요. 자, 첫 번째 힌트. 이 곤충은 땅에 살아요. 이 곤충은 땅에 살아요. 자, 두 번째 힌트. 이 곤충은 다리가 6개예요. 이 곤충은 다리가 6개예요. 자, 마지막 힌트. 이 곤충 중에는 여왕이 있대요. 이 곤충 중에는 여왕이 있어요. 자, 땅에 살고 다리가 6개이고 이 곤충들 중에 여왕이 있는 이 곤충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우와, 맞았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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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개미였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대단한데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하브루타 수수께끼 박수 쳐줄게요. 자, 준비. 하브루타 수수께끼 잘했다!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엄마 아빠랑도 하브루타 수수께끼 재밌게 해보세요. 자, 우리 부모님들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짝하브루타를 해보았는데 어떠셨어요? 우리 부모님들 짝하브루타 할 때 아셔야 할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짠짜잔! 부모님 스스로 생각하는 훈련의 시간이라는 점입니다. 짝하브루타는 우리 아이들만 스스로 생각하는 훈련의 시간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도 스스로 생각하는 훈련의 시간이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더불어 이를 통해서 우리 부모님들의 역량도 강화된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우리 아이들과 짝하브루타 재밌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아이들과 하브루타 수수께끼 놀이를 했었는데요. 더 확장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들과 하브루타 스무고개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아까 동화 속에 나왔던 곤충들 그림이나 또는 곤충의 이름을 적은 종이들을 준비해 주시고 바구니나 상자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부모님이나 또는 아이가 종이를 하나 뽑아서 그 곤충에 대해서 스무고개 놀이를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매미가 나왔다고 가정하고 우리 아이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이 곤충은 날개가 있나요? 하고 물어본다면 우리 부모님들께서 네, 날개가 있습니다 하고 대답해 줍니다. 또 이 곤충은 맴맴 하고 우나요? 하고 물어본다면 우리 부모님들께서 네, 맴맴 하고 웁니다 하고 대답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우리 아이가 정답은 매미입니다 하고 이야기해주면 우리 부모님께서 맞았습니다 하면서 하브루타 스무고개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하브루타 스무고개 박수는 자, 하브루타 스무고개 잘했다! 이렇게 박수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과 재미있게 하브루타 스무고개 놀이 재미있게 해보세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 다음 하브루타 시간에 만나요. 안녕!